비건 마요네즈는 채소로 만든다. 우유와 달걀 대신 대체 우유를 사용한다는 뜻이다. 마요네즈를 만드는 레시피는 재료에 따라 다양한데 레시피에 따라 마요네즈 질감이 조금 다르지만 모두 다 백 퍼센트 천연이다. 두유와 올리브 오일로 만드는 비건 마요네즈. 이 마요네즈는 가볍고 부드럽다. 만들어 바로 먹을 수 있고 샐러드와 곁들여 먹거나 샌드위치를 만들 때 사용하기 좋다. 재료 마늘 일 두 개 다진 것, 올리브 오일 일 컵, 레몬즙 일 톤 신선한 파슬리 다진 것, 일 톤 아몬드 우유나 두유 일월 일 컵 바다 소금, 한 자반 간 겨자씨 한 자반이나 머스타드 일월 일 톤 만드는 방 법. 두유와 레몬즙을 믹서기에 넣는다. 삼십 초간 간다. 갈 때 오일을 조금씩 부어가며 간다. 그래야 걸쭉한 질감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소금, 파슬리를 넣고 다시 잘 간다. 맛을 본다. 간이 부족하면 간을 더한다. 고추, 피망, 후추 등 다른 원하는 재료를 추가로 넣어도 된다. 관련 글, 간단히 준비하는 영양만점 샐러드 다섯 가지 감자로 만드는 비건 마요네즈. 이것도 비교적 가벼운 마요네즈긴 하지만 위에서 소개했던 것보다는 좀 더 무겁다. 감자를 주재료로 사용하기 때문이다. 대신 훨씬 더 맛이 강하다는 특징이 있다. 재료 해바라기, 후추, 오레가노, 소금, 마늘 일종, 레몬즙, 감자 큰 것 한 개, 물, 물량은 좀 부드럽게 만들 건지 좀 걸쭉하게 만들 건지에 따라 달라짐. 만드는 방 법. 감자 껍질을 벗겨 물에 넣고 삶는다. 감자가 익으면 감자를 과즙기에 넣는다. 마, 늘, 오레가노, 후추, 소금을 넣는다. 약한 불로 끓인다. 이때 올리브 오일을 천천히 붓는다. 부드러워지면 오일을 더는 넣지 말고 물을 천천히 붓는다. 부드러워질 때까지 오 초 간격으로 잘 섞는다. 레몬즙을 넣는다. 맛을 내기 위해서 넣는 것인데 너무 많이 넣지 않도록 유의한다. 너무 많이 넣으면 시중에 판매되는 마요네즈처럼 응결될 수 있기 때문이다. 고수, 바질, 파슬리 등을 넣어 입맛에 맞게 만들 수 있다. 비건 마요네즈를 만들 때 참고하면 좋은 팁. 마요네즈를 만들 때는 핸드믹서를 사용하고 유리병에 담아 보관하는 게 가장 좋다. 스탠드 믹서나 푸드 프로세서를 사용해도 된다. 하지만 작은 양을 만들 때는 핸드믹서를 사용하는 것이 더 편하다. 단맛이 없는 아무런 맛도 가미되지 않은 두유, 바닐라, 초코 두유 말고를 사용해야 한다. 해바라기 오일이나 다른 중립적인 특성의 오일을 사용한다. 올리브 오일은 꽤 강한 데다 매운맛이 날 수도 있다. 올리브 오일을 사용해야 한다면 소량만 사용한다.
마요네즈를 만들 때 사용하는 모든 재료는 실온의 온도의 것을 사용한다. 소금과 마늘, 은 조금만 넣는다. 부족하면 나중에 더 넣어도 된다. 만든 마요네즈는 냉장고에 보관해야 한다. 그리고 짧은 시일 내에 다 사용하도록 한다. 비건 마요네즈는 왜 액체와 고체가 분리될까? 섞었다 그냥 두기를 여러 번 반복했기 때문에 너무 차갑거나 너무 뜨거워서 오일을 너무 많이 사용해서 가장 흔한 실수, 너무 빠른 속도로 섞어서 섞을 때 걸쭉해지는 게 아니라 점점 더 투명해지고 잘 흘러내리는 질감이 된다. 관련 글, 다이어트를 할 때 피해야 할 아홉 가지 식품. 여러 가지 마요네즈. 비건 마요네즈를 베이스로 하여 다른 재료를 넣으면 색다른 맛과 색깔을 낼 수 있다. 익힌 비트를 넣으면 보라색이나 장밋빛을 만들 수 있다. 익힌 시금치를 넣으면 녹색을 만들 수 있다. 부드러운 맛을 낼 수 있다. 케이퍼, 피클, 양파를 넣어 비건 타르타르 소스를 만들 수 있다. 케첩을 약간 넣으면 분홍색 마요네즈가 된다. 활용하기 샐러드에 오일이나 식초 대신 사용. 샌드위치와 햄버거, 오믈렛이나 크로켓, 핑거푸드 같은 사이드 디시 채소나 구운 요리 피자 소스, 토마토 소스 대신 사용. 집에서 마요네즈를 만들 때 색다른 재료를 넣으면 색다른 맛을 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천연의 건강한 마요네즈를 만들 수 있다. Let's black as Y.